생겼어. 여기까지 1번으로. 창고에 올라가는 거 보고 넘어갈게. 쟤네 올라갈 것 같다. 보고 먹었네.
야, 우리 뒤 325, 325 하나.
325.
이거 하나 아니다. 이거 하나 아니다. 이거 두 개.
<coughs> 아, 창고 애들.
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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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로. 하나 기다리고. 바위, 차.
아, 이거 여기 먹어야 되겠다. 1번 빨리. 창고 애들 오겠는데?
차로 붙는 중. 차로.
1번 한 팀 있다고 얘기 좀 해줘.
이치방 완치무.
了解です。
제가 창고 들어간다. 제 창고 들어간다.
우리 오늘 왼쪽으로 돌리자. 1번으로 let's go.
아까 걔가 돈 대로.
차 그쪽으로 세웠어요. 차 1번 쪽으로 세웠어요.
응. 저거 양각 만들어주자.
하나였어, 하나.
한 마리? 오케이.
둘이었는데 하나는 차 타고 가고.
토니 오른쪽 조심하고.
저 왼쪽으로 가는 중. 여기 단차.
차 바퀴 보인다 여기. 아, 창고 애들 힘 센데.
차 세웠어요. 지금 성당에 차 세웠거든요?
창고
아닌가? 저 차 아닌가?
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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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Let's go. 1번까지 go.
하긴. 이치방 한마디
야, 창고에서 나오는 건 없어.
はい。
총소리 내가지고 쟤네들이 뒤 보고 있을 거야.
아니야, 근데 창고 쪽 우리 안 봐. 내가 지금 확인했어.
아, 저 돌까지 먹으면 좋겠는데.
여기 쓰자. 여기 이 라인.
어, 뭐야, 얘 딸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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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피. 오씨. 어, 깜짝이야, 씨.
おー、あ、危ねえ。
오케이, 터치 터치.
나 창고 나오는 거 체크할게. 살려요.
아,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내가 살렸는데?
성당에 하나 있다, 성당. 성당 하나. 성당 하나.
아까 확인.
얘가 그 차 타는 것 같아, 차 타네.
네. 너 지금 들어와야 되니까 내가 살짝 봐줄게.
一瞬遠くの人に抜かれたのかと思っ た。
성당 어디쯤?
아, 보면서 천천히 들어갈 테니까 들어가는 거 딴 데 봐줘.
응, 내가 봐줄게 같이.
어. 아마 이 중간문으로 나올 것 같아, 중간문.
어디쯤에?
여기 끝에 끝문 있지, 끝문.
응, 오케이.
걸로 나올 것 같아.
다른 데 봐줘.
하나였거든? 아까 걔 시체 베릴이죠?
네?
걔 시체 베릴 아니에요?
몰라, 나 시체 안 봤어.
제가 먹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돌까지 붙을게요.
응, 먼저 들어가 봐. 노즈님은 천천히 들어갈게. 야, 한 명이니까 나 땡길게. 13명 많다.
여기 차 한 대 서 있고. 있다. 다운, 다운, 다운.
おー、ナイスカバー。
Nice cover.
びっくりした。
Good.
내가 그러면 얘 끝까지 보고 갈게.
네.
어, 왔다. 내 머리 봐줘.
머리 받아라고? 아, 잠깐만.
지금 내가 바라보고 있는데.
나 하긴 1번.
아, 개피. 한 대만 치면 돼.
안 보여.
단차로 들어간다. 아, 씨발, 땅강 맞았어. 얘 피 먹어. 나이스. 터치 가능할 듯? 연막 그만 써요, 그만 써요.
야, 이리 와봐. 아, 바로 들어가야 된다, 노진이. 오. 얘네들 오른 이쪽.
뭐야, 얘.
쿤이 발 밑에 있다.
おー、75の方から歌いました。
확인.
자, 피.
핑 하나 넣어줄게.
2명 이상.
자, 핑 3개.
아, 발 밑에 있다. 쿤 하나 다운이야. 하나 더 있어.
하나, 핑 하나 더. Last ping, last.
핑 내가 맞았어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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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.
上いますね。
여기, 여기.
야, 이상한 데서 가고.
崖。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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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하나 더, 하나 더.
와, 존나 잘 쏘네. Nice. 하나 더. Good, good, good.
Nice, nice, nice. 연막 피고 살려야겠다, 이거.
야, 존나 위험하다, 여기.
6명, 지금 3명 남았거든요? 저기 지금 싸우고 있어요.
네.
오케이.
바나보이상 아토 후타리.
了解で す。
미기토 히다리.
피 먹고 갈게, 나는. 전이.
네, 바나보이상 아소코 히토리. 나이스.
一応終わりま した。
아토 히토리. 사이고 히토리. 이쪽에서 들렸어요. 1번. 예.
もっと奥の方ですね。
이치방, 사이고.
105、1番ですか？
오케이, はい.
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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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右の方にいませんでした、さっき。
바나보이상가 키이타도코. 쏘. 이쪽에 있었거든요, 이쪽. 요쪽.
こっちの方からどうしたんですかね。
나 반대로 크게 돌아볼게. 이쪽. 한 명 남았네.
한 명 남았어요, 한 명. 예. 예, 에, 에. 어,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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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 하시대로, 하시대로, 고치. 연방, 히다리, 모토 히다리, 모조토 히다리.
어디, 어디.
그 흰색 길리. 시로이 길리. 아찌, 아찌, 아찌. 아찌, 찌, 찌, 찌.
아니, 어디냐고, 핑 좀 하라고요.
4번, 4번 줬잖아.
핀, 4번, 4번. 계속, 계속 찍고
4번이잖아, 4번.
아, 4번.
있어요.
씨. 쏘리, 쏘리.
흰색 길리에요, 흰색.
음.
아나보이상 오른쪽 홀드했어요. 열자 올 때 안 봐갖고, 오른쪽도 한 명은 봐야 될 텐데. 미기 조또, 아나보이상 미기 닫기.
아, 확인, 확인.
나이스.
ナイス。
내 관자놀이 존나 아프네.
야.